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이번 영화 제목이 쿼바디스인데 어떤 뜻인가요?
코바디스는 옛날 그 주말의 명화에서 보신 그 제목하고 같은 제목인데요. 당신은 어디로 가십니까? 라는 뜻이거든요. 어떤 분들은 이 코바디스라니까 이번에 또 뭘 디스하냐 그러는데 그런 영화가 아니고 어, 한국 교회를 향해서 당신들은 어디를 가고, 향해 가고 있습니까? 한국의 크리스찬들 향해서 당신들이 가고 있는 방향은 옳은 방향입니까? 그걸 묻는 영화입니다.
그 여러 종교 중에서도 왜 기독교를 선택하신 거죠?
사실 제가 크리스찬이기 때문에 만든 영화이겠죠. 제가 다른 종교를 가진 사람이었으면 코바디스 같은 영화를 만들지 않았었겠죠. 알지도 잘 알지도 못했을 테고. 근데 아마 크리스찬들이라면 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을 텐데요. 아침에 출근해가지고 컴퓨터를 딱 켰을 때 이 시각 주요 뉴스에 교회나 목사란 단어만 있어도 사실 가슴이 뜁니다. 또 어떤 사고를 쳤을까에 대한 그런 것들이 있죠. 그러니까 한국 교회와 한국 교회 목사님들이 전혀 한국 사회에 신뢰를 주지 못했던 부분들이 있어서 사실 포털에 그런 기사만 떠도 크리스찬들 입장에서는 가슴이 뛰고 좀 답답한 느낌부터 보면서 클릭을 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한국 교회하고 한국 사회는 정말 이렇게 샴쌍둥이처럼 모든 문제의 본질을 사실 공유하고 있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뭐 빠른 성장을 추구하고 그리고 권력과 유착이라든지 여러 가지 그런 면들에서 각자가 갖는 문제들을 아주 긴밀하게 공조하고 있기 때문에 한국 교회를 개선하고 이 문제를 정확하게 바로잡고 끊어낼 부분을 끊어내는 게 한국 사회를 개선하는 데 아주 좋은 수단이 될 수도 있습니다.
감독님께서 원래는 외국계 금융회사에 다니다가 피디로 입사를 하셨고 그러다가 또 나와서 외주 제작사를 차리시더니 이런 감, 다큐멘터리 감독까지 하고 계시잖아요. 사실 남들이 보기에는 굉장히 부러워하는 그런 직업들을 다 던져버리시고 지금 이렇게 일하시는 이유가 뭔가요?
글쎄요, 굉장히 제가 재밌는 일들을 찾으면서 계속 왔던 것 같아요, 지금까지.
후회는 없으신가요?
그리고 어, 후회 전혀 없고요. 어, 엠비씨 있는 저기 친한 피디들은 다 저를 부러워하던데요.
음. <laughs> 어떤 점에서, <laughs> 어떤 점에서 부러워하세요?
<laughs> 그래서 하고 싶은 거 막 하면서 산다, 뭐 그런 거겠죠. 저 인간이 어디까지 막 나가나 보자, 뭐 이런 즐거움도 있는 것 같고, 근데 실제로 그렇게 해보면 좀 피곤한 면도 있거든요. 이제 그걸 감당하면서 가는 거죠.
좀 피곤한 걸 감당할 수 있게 하는 원동력 같은 게 있나요?
그래서 이 아이템을 고르는 기준이 제가 꼭 필요하다 생각하는데 사람들이 잘 하지 않는 아이템을 하고 싶거든요. 이것도 사실 코바디스도 그래요. 처절하게 무너져가는 한국 교회를 기록을 하고 다가올 심판을 선포를 한다. 이거 사실 누가 다루고 싶은 주제겠어요. 사실 많은 사람들이 이제 욕을 하고 돌을 던질 그런 주제인데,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야 되는 일인데 아무도 하지 않는 것, 그 스타트를 제가 끊는다는 것, 그리고 난 많은 사람들이 그 길을 또 따라오게 될 거라는 것, 음, 그런 거에 대한 의무감 같은 건 사실 있습니다. 사회성 짙은 아이템을 다루는 사람들, 그런 이제 기자건 피디건 감독이건 다들 어떤 그런 열망이 사실 있는 것 같아요. 어, 내가 어떤 이야기를 해서 많은 사람들이 거기에 많은 사람들이 마음을 움직여서 그 사람들로 하여금 세상을 조금이라도 좋게 개선해 보고자라는 열망이 더 많은 사람들인 것 같아요.
네, 앞선 그 전작 두 편 트루마쇼랑 엠비의 추억 같은 경우에 역지사지 프로젝트라고 하셨는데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주시겠어요?
이게 어떻게 보면 역할 바꾸기 게임을 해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트루마쇼 같은 경우는 방송에서 어, 이제 방송이 제작하는 것과 동일한 방식으로 방송을 들여다보는 거죠. 이제 창업을 한다고 얘기를 하면서 접근을 해서 실제 그런 어떤 영업을 하는 분들의 내밀한 어떤 이야기나 어떤 비밀이나 그런데 이제 소비자들을 속이고 있는 것들이나 이제 이걸 고발하는 형식을 취하는데, 그럼 방송의 경우는 어떤지 어 제가 만든 가상의 공간, 여러 이제 카메라들이 막 설치된 그 공간으로 방송을 초대해서 동일한 방식으로 다른 카메라가 방송을 들여다보는 것들을 취한 거거든요. 어, 역할을 바꿔보면 이제 또 다른 어떤 느낌들이 드는 거죠. 그리고 이제 엠비의 추억 같으면은 이천칠 년에 이명박 대통령이 했던 이야기를 이천십이 년에 이명박 대통령이 다시 들려줘요. 본인이 했던 이야기를 본인이 다시, 본인이 표를 얻기 위해 했던 이야기를 본인이 본인 스스로에게 다시 들려줬을 때는 어떤 느낌일까? 그리고 이천칠 년에 그 이야기를 들었던 사람과 이천십이 년에 그 이야기를 듣는 사람이 각각 동일한 이야기를 듣는데 시간이 달라지면서 그게 어떻게 받아들여질까? 뭐 이런 재미들을 보는 거였거든요. 코바디스도 사실은 한국 교회와 한국 교회의 대형교회 목사님들에게 정말 예수 믿는 사람 맞습니까? 뭐 당신들은 어디로 가고 있는 것입니까? 묻는 질문이기도 하지만 그분들을 떠받들여주고 그분들에게 어떤 권력이 집중되도록 만든 크리스찬들, 평범한 어떤 신자들, 그런 분들에게 어, 뭐 종교 권력자들, 타락한 종교 권력자들, 타락한 한국 교회의 모습을 만든 건 우리 자신이 아닌가요를 묻고 있는 거기도 하거든요.
트루마쇼를 첫 번째 작품으로 선택하신 이유가 뭔가 선언적 의미가 있었던 건가요?
뭐 그런 것도 사실 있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음, 제가 하는 일, 제 밥그릇, 거기에서부터 이제 잘못됐다고 생각하는 것들에 대해서 이건 아니지 않냐라고 막아서지 못한다면 제가 다른 것들에 대해서 어, 옳지 않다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막아서는 것들은 과연 뭐 진정성 있게 비칠 것인가? 내 스스로 먼저 내 일부터 내가 옳지 않다고 생각하는 내 주변 일, 내 밥그릇 먼저 어, 이건 아니다 라고 no라고 표현하지 못한다면 내가 다른 것들에 대해서 표현할 자격이 있나라는 생각이 사실 있었어요.
그런데 이명박 전 대통령 같은 경우는 감독님께서 발표하신 그 세 편의 영화에 다 출연을 하시더라고요.
네.
왜 자꾸 이명박 대통령만 나오게 하냐 이런 말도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이명박 대통령을 왜 이렇게 싫어하느냐는 분이 있는데요. 사실 그 트루마쇼 때는 이명박 대통령께서 단골로 가셨던 그 이제 그 드셨던 그 한우가 가짜 한우였다는 걸 밝혀서 사실 이명박 대통령이 저한테 고맙다는 말을 해주셔야 될 것 같은데 이제 아무 말씀이 없으셨고, 엠비의 추억 때는 주연을 맡아주셨으니까 당연히 나오셔야 됐고요. 그리고 쿼바디스 한국 교회를 다루는 부분인데 한국 교회를 다루면서 이명박 대통령을 안 다룰 수는 없는 부분이에요. 근데 한국 교회하고 이명박 대통령이 굉장히 닮은 점이 많죠. 둘 다 이제 건축을 좋아하고요. 그리고 대중들로부터 인기가 없습니다. 그리고 교회에서는 항상 빠른 성장, 성공, 승리 이런 부분들을 강조하다 보니까 이명박 대통령이 아주 기독교 성공의 결정판인 것처럼 보여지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었거든요. 어떻게 보면 가장 어, 한국 교회의 여러 가지 모순들과 한국 교회와 사회가 이렇게 어긋나고 있는 모습들을 가장 상징적으로 잘 보여주고 있는 인물이 이명박 대통령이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무려 교회를 건드리셨잖아요. 좀 무서우실 것 같기도 하거든요.
사실 걱정하는 분들이 있거든요. 가만두지 않을 것이다. 그동안 뭐 방송사 같은 경우는 방송사를 에워싼다든지 이런 경험들을 좀 많이 겪어왔잖아요. 그래서 사실 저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국 교회가 쿼바디스 정도의 표현도 감당하지 못하고 용인하지 못한다면 과연 사회와는 어떻게 소통을 할 것인가? 사실 세상 사람들의 기준으로 본다면 쿼바디스보다 훨씬 아마 냉정하고 냉엄한 평가를 내릴 거거든요. 한국 교회와 크리스찬들에 대해서. 어, 만들면서 그런 생각들을 해봤어요. 이게 예수님이 연출하셨다면 쿼바디스를 어떻게 연출했을 것인가, 사실 이런 고민들을 해봤거든요. 근데 아마 예수님이 연출하셨으면 중간에 이렇게 연출하시다 말고 포크레인 몰고 와가지고 밀어버린 교회가 여럿 나왔을 겁니다. 사실 정말 말도 안 되는 일들을 하고 있는 거에 대한 어떤 그런 분노 같은 것들을 직설적으로 표현을 하셨을 것 같아요, 예수님이라면.
어, 계속 작업을 할 때 사실 그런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올해의 이제 문장 하면은 가만히 있으라 정도가 아닐까요? 각자에서 좀 부패를 막아설 수 있는 그런 부분들에 대한 움직임들, 사실 진실을 올바로 대면하는 데에서부터 정의가 시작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영화가 그런 시작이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